세종대왕이 현대에서 한글의 과학적 원리를 더욱 발전시켜 문자 연구를 진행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종대왕은 한글 창제를 통해 문자의 과학적 원리를 극대화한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만약 그가 현대에 존재했다면 한글의 과학적 원리를 더욱 발전시켜 문자 연구를 진행했을까요? 한글이 가지는 논리성과 효율성을 기반으로 그는 현대 기술과 결합한 혁신적인 문자 체계를 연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진행할 문자 연구를 세 가지 측면에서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문자 최적화 연구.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할 당시 그는 음운학적 연구를 기반으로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를 개발했습니다. 현대에서 그는 한글의 구조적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연구를 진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문자 사용 패턴을 분석하고 최적화하는 연구를 진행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문자를 학습하는 과정에서 어떤 글자가 학습이 빠르고 어떤 조합이 사용 빈도가 높은지를 분석해 문자 체계를 개선하는 연구를 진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언어 학습이 어려운 이들에게 보다 효율적인 교육 방식을 제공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종대왕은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한글의 발음과 문법 체계를 정교하게 조정하는 연구를 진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음운 변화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변화시키는 발음 패턴을 에이아이가 학습하고 이에 맞춰 음운 규칙을 조정하는 연구를 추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 나아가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과 문자 변환 기술을 결합하여 언어 간 변환을 더욱 자연스럽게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한 지능형 문자 체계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트 이. 국제 표준 문자로서의 한글 연구. 세종대왕은 한글이 누구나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로 자리 잡기를 원했습니다. 현대에서도 그는 한글의 과학적 원리를 발전시켜 국제 표준 문자로 확장하는 연구를 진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한글이 다양한 언어를 표기하는 데 적합한지 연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세계 여러 언어의 발음 체계를 분석하고 한글의 조합 원리가 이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를 연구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한글을 기반으로 한 국제 문자 체계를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는 다양한 언어 사용자들이 한글을 쉽게 익힐 수 있도록 한글 교육 체계를 정교하게 설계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학습 도구를 개발하여 사람들이 한글을 쉽게 익히고 이를 자신의 언어와 결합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 나아가 한글을 기반으로 한 시각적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을 개발했을 가능성도 큽니다. 예를 들어 발음과 뜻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한글 기반의 기호 체계를 연구하여 국제적으로 활용 가능한 새로운 문자 시스템을 구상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삼. 음성 문자와 생체 인터페이스 연구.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할 당시 그는 발음과 문자 간의 일관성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에서는 이를 더욱 발전시켜 음성 문자와 생체 인터페이스를 활용한 새로운 문자 연구를 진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음성 기반 문자 입력 기술을 연구하여 사람들이 문자 입력 없이 말하는 것만으로 자연스럽게 문자를 생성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사람의 목소리와 감정을 분석하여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적절한 문장을 생성하는 연구를 진행했을 것입니다. 이는 청각장애인이나 신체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새로운 소통 방식을 제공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뇌파인식 기술과 결합하여 문자 입력 없이도 생각만으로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시스템을 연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머릿속에서 단어를 떠올리면 이를 에이아이가 분석하여 자동으로 문자를 생성하는 연구를 진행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미래형 인간-기계 인터페이스를 연구하는 중요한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한글의 구조적 장점을 살려 디지털 환경에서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하는 연구를 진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디바이스에서 손글씨 인식 기술과 한글의 조합 원리를 결합하여 더욱 빠르고 직관적인 문자 입력 방식을 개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종대왕이 현대에서 한글의 과학적 원리를 더욱 발전시켜 문자 연구를 진행했다면 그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문자 최적화 연구, 한글의 국제 표준화 연구, 그리고 음성 문자 및 생체 인터페이스 연구를 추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혁신적인 사고방식은 한글을 단순한 문자 체계가 아니라 미래의 언어와 소통 방식을 주도하는 중요한 도구로 발전시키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